자, 그러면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드웨어에, 하드웨어를 연결해야 되니까 하드웨어에 들어와서 연결 프로그램 열기, 나노보드. 자, 성공. 바탕화면 클릭. 자, 이렇게 되면 블럭이 생성됐고요. 먼저 얘네들은 지우고, 아, 먼저 여기서 우리가 이 버튼이 아날로그 핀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 눌렀을 때 센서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반복 요거 빼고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넣고, 아, 얘도 빼야 되겠군요. 자, 아날로그 몇 번이죠? 영 번 센서 값을 말해야 되겠다. 그쵸? 그래서 말하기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이거는 많이 했었죠. 우리가 센서를 연결했을 때 센서 값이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할 때 이 방법을 계속 썼었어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영이네요. 그쵸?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누르니까 영 아니면 일공이삼이 나와요. 얘는 사실은 디지털, 아날로그 센서가 아니라 디지털 센서예요. 디지털 센서라 영 값 아니면 제일 높은 값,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아, 이 상태가 되면 정상인 거예요. 눌렀을 때 천이십삼, 놨을 때 영, 요 값이 나오면 정상인 거예요. 간혹 가다가 영이 아니라 뭐 영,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런 경우도 괜찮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프로그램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러면 멈추시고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얘를 오브젝트를 다 지울 겁니다. 이렇게 지울 거예요. 지울 거고 오브젝트를 추가할 건데 오브젝트는 뭘 추가하냐면 초록방이라는 오브젝트랑 로봇 청소기 일이라는 오브젝트를 넣을 거예요. 먼저 어, 배경으로 쓸 초록방, 어? 초록방이 없나? 잠시만요. 이상하네요. 자, 방을 한번 넣어볼게요. 방을 했더니, 아, 초록방 하고, 얘 띄어쓰기까지 인식을 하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초록방 하면 인식을 못하고 초록 띄고 방 하면 이렇게 인식이 되나 봐요. 그죠? 이것도 한번 알아두세요. 추가하기 하니까 초록방이 나왔고, 또 하나 추가할 건데 이번에는 로봇 청소기. 자, 이렇게 하면 뭐 원하는 거 하셔도 됩니다. 어, 일단 저는 일 번에 있는 요, 요거를 할까요? 아니면 방이 초록색이니까 청소기는 좀 이 색깔로 해도 될 것 같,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얘를 여기다 놓고 방에 비해서 초록색, 어, 청소기가 너무 크니까 좀 줄여서 여기다 이렇게 놔둘 거예요. 이렇게. 자, 방에 이제 청소기가 있는 거네요. 자, 이 상태로 놓고 이제 프로그램을 할 건데, 이 배경으로 쓰이는 초록방에는 프로그램이 안 되고 우리는 요 청소기에다가 초록 프로그램을 할 겁니다. 아, 그래서 청소기에다 프로그램을 할 거고요. 자, 프로그램을 할 때 이제 한번 저를 따라오시는 거예요. 자, 이 스위치를 이용해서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작동을 하고, 스위치를 누르지 않으면, 아, 스위치를 또 한번 누르면 끄고, 한번 누르면 켜고, 한번 또 한번 누르면 끄고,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얘를 놓고, 자, 그 다음에 변수가 필요해요. 변수. 우리가 그 전에도 스위치를 작동하는 프로그램을 할 때 변수를 이용해서 toggle이라는 걸 썼었어요. 한번 누를 때마다 같은 버튼이기 때문에 한번 누를 때마다 상태가 변하는 toggle이라는 걸 사용했었는데, 음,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일단 변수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변수를 만들어서 변수 이름은 toggle이라고 할 거예요. toggle 하고 그래서 확인 이렇게 놓고, 음, 기본값 영으로 놓고 됐어요. 그 다음에 블럭에 들어가서 자료 보니까 toggle이라는 변수가 있는 거 보이시죠? toggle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그래서 toggle 값을 기본적으로는 얼마로 정하냐? 기본으로는 영을 먼저 기본값으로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집어넣고, 자, 그 안에다가 우리는 조건문, 조건문을 하나 만일 뭐뭐라면 이걸 집어넣을 거예요. 음. 만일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얘가 눌리는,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를, 버튼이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를 체크를 하는 조건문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조건을, 아, 얘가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를 체크하려면 아까 눌렸을 때는 값이 천이십삼, 천이십삼이 나왔고 누르지 않을 땐 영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 그러면은 얘가 한 중간 값을 잡아서 한 오백 넘으면 오백 이상, 뭐 천이십삼이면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일단은 오백보다 크면 혹시라도, 혹시라도 또 작은 값이 나오거나 이럴 때를 대비해서 조건을 그렇게 내 마음대로 줄 거예요. 자, 판단을 할 때 오백보다 센서 값이 오백보다 크면 요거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아날로그 센서 영 번의 값이 얼마보다 오백보다 크면, 그쵸? 그러니까 천이십삼이 눌렸을 때 천이십삼이 나오면 오백보다 큰 거잖아요. 그쵸? 이 조건이 나오면, 아, 눌렸으면 이제 키거나 끄거나 할 거 아니에요. 그쵸? 한 번은 킬 거고 한 번은 끌 거예요. 그러면 또 조건이 또 들어가야 돼. 안에다가. 그 중복 조건이라고 했었죠? 중복 조건. 자, 그러면 이거 이번에는 만일이 아니라 만일 아니면 두 가지 조건. 눌렸을 때와 눌리지 않았을 때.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 toggle은 어디다 쓰냐면 toggle이 영일 때, 아, 이 toggle이란 변수가 영일 때 이걸 쓰는 거예요. 그러면 toggle이라는 변수가, 자, 일단은 판단을 보고 뭐와 같으면, 어, toggle 값이 영이면 이런 뜻이에요. 뭐 당연히 처음에 영으로 설정했으니까 처음에 싹 들어오면 당연히 영이겠죠. 그러면 꺼진 상태에서 모터가 작동을 해야 되니까, 뭐, 꺼진 상태에서 모터가 작동을 해야 되니까 모터 작동할 때는 우리가 저번에 어떻게 했었죠? 한쪽은 오 번은 켜지고 또 육 번, 육 번 포트는 끄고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돌아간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오 번, 육 번이 아까 엠 원을, 엠 원에 있는 모터를 제어하는 포트. 그래서 오 번, 육 번으로 설정을 했고, 얘는 속도, 얘는 한쪽은 무조건 꺼줘야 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또 toggle을 바꿉니다. toggle을, toggle 값을 이번에는 영이 아니라 한번 켰으니까 영으로 바꿔주고, 약간 시간을, delay를, 시간을 살짝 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누르고 있을 때, 한번 눌렀을 때 계속 순간적으로 계속 바뀌거든요. 음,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 초 기다, 일 초 정도를 좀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이번에는 눌리, 어, 센서가 눌렸지만 다음에는 toggle이, 아, 영, 영으로 바뀐 게 아니라 일로 바꿔야 되겠다. 그죠? 영이었으니까 일로 바뀌었어. 그러면 다음, 자, 이번에 두 번째, 자, 센서가 눌렸지만 이번엔 toggle 값이 영이 아니라 아까 여기 일로 바꿔줬기 때문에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아니면 여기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어떤 프로그램이 들어가죠? 꺼지는 프로그램이 들어가죠? 그래서 요걸 좀 복사를 좀 해볼게요. 이렇게 복사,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놓고, 여기도 끄기로 돼야 되니까, 아, 먼저 빼서 분리시켜 놓고 얘는 버리고요. 버리고 얘를 하나 더 갖고 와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 놓고 여기는 오 번, 오 번을 놓고 두 번째도 끄기. 둘 다 꺼져야 얘가 꺼지는 거죠. 이렇게 놓고, 자, toggle 값은 이번에는 아까 일이었으니, 일이어서 이게 실행이 됐기 때문에 이게 실행된 뒤에는 이번에는 영으로 바꿔줘야 돼요. 영으로. 마찬가지로 일 초 기다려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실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 여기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안에 있는 팬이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실행, 실행한 상태에서 먼저 버튼을 딱 눌러주면 어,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게 보이죠? 음, 또 한번 눌러볼게요. 이번에 멈춥니다. 같이 눌렀다가 멈췄다가, 자, 이렇게 한번.